할렐루야, 우리 주님을 찬송합니다. 오늘 또 하나님 말씀 공부하겠습니다. 꿀송이보약큐티 1년 1독 성경통독학교 2024년 6월 27일 목요일 말씀 잠언 4장에서 6장 말씀을 본문으로 하겠습니다. 오늘 잠언 4장에서 6장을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그 잠언에 있는 말씀 중에 4장 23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무릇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뭘 지키라 그랬을까요? 예, 네 마음을 지켜라. 네 마음을 지켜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아하, 이게 지혜자의 가르침입니다. 마음을 지키래. 마음을. 마음을 지켜라. 마음을 지키는 사람이 생명의 근원이 마음에서 나오기 때문에 마음을 지켜야 된다. 그게 중요한 거래요. 성경은 마음을 지키는 것이 중요하다 이렇게 가르칩니다. 생명의 근원이 달려있다는 것은 죽고 사는 것이 마음에서 나온다. 마음먹기에 달렸다 하는 말일 수도 있습니다. 성경의 마음이라는 단어가 무려 1116번이나 나옵니다. 참 많이 나오는 단어입니다. 마음이라는 것은 생각, 다른 말로 하면 계획, 뜻과 같은 단어와 함께 사용되어지고 있습니다. 마음이나 생각이나 계획이나 뜻이라는 것이 행동하기 전에 어떤 상태, 인간 행동을 하기 전에 그것을 계획하는 어떤 원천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평소에 어떤 마음과 생각을 먹고 있느냐에 따라서 결국 행동이 그대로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행동에 따라서 내 습관이 생기는 것이고, 그 습관에 따라서 내 일생이, 내 인격이 이제 좌지우지 되는 것이죠. 형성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모든 것이 마음에서 시작이 된다는 거죠. 우리 마음에 항상 무슨 생각을 갖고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까? 우리를 거꾸로 들어서 깨를 털듯이 탈탈탈 털어보면 <laughs> 우리 마음에 뭔 생각들이 그렇게 쏟아져 나올까요?
그리고 어떻게 하면 우리의 이렇게 생사를 가늠하는 것 같은 중요한 우리 마음을 어떻게 잘 지킬 수 있을까? 첫째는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늘 새기며 살아가면 자기 마음을 지킬 수 있다. 그 도움을 준다고 성경은 가르쳐 줍니다. 잠언 4장 22절에서 보면 내 아들아, 내 말에 주의하며 나의 이르는 것에 네 귀를 기울이라. 그것을 네 눈에서 떠나지 말며 네 마음속에 지키라. 솔로몬 왕이 자기 아들에게 내 말에 주의하고 나의 이르는 것에 귀를 기울이라 하면 그것을 네 눈에서 떠나지 말게 하고 마음속에 지키라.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은 우리 하늘의 아버지의 말씀을 항상 주의하고 생각하고 마음에 그것을 담고 지켜야 한다. 그거죠. 하나님 말씀이 늘 우리 마음에 거할 때에 세상을 이길 수 있는 힘이 주어집니다. 그러기에 복 있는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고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는 자라고 시편의 1편에 말씀하셨고, 요한복음 15장 7절에 예수님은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할 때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할 때, 그리고 너희가 내 말 안에 거할 때 그때 무엇이든지 구해라. 그러면 이루리라. 하나님 말씀 안에서, 하나님의 뜻 안에서 구하는 것들이 이루어지고 응답된다는 것입니다. 소년 다니엘은 왕의 음식상의 진미를 먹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에 자기 생각에는 맞지 않다고 여기고 그 어떤 어려움이 와도 자기 마음의 생각의 신앙을 지켜나가기로 마음을 정했어요. 마음을 먹었습니다. 그것을 실천한 내용이 다니엘서 1장입니다. 자꾸 뜻이 있으니까 그 뜻이 있는 곳에 길이 있다고 그걸 안 먹을 수 있는 길을 하나님도 열어주신 거죠. 그렇게 어려서부터 하나님의 말씀으로 마음을 무장하고 살았더니 하나님이 그의 전생애를 축복하사 영적인 선지자로서 뿐만 아니라 정치가로서 세상에 살 때 3대에 걸쳐 왕을 모시는 총리처럼 2인자로서 역사의 큰 페이지를 위대하게 장식하게 하셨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 마음을 지켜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그렇게 복된 일이라는 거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우리 마음을 지키는 것에 도움을 주는 게 성경 말씀이고, 둘째는 우리 혀의 말이 이게 굉장히 마음하고 연결이 돼 있다 하는 걸 생각해 봐야 됩니다. 잠언 4장 24절에, 그리고 그 말씀 외에도 수없이 잠언서에는 앞으로도 강조되어 나옵니다만은 우리의 혀에 대해서, 지혜로운 말에 대해서, 언어에 대해서 끊임없이 잠언은 말씀하고 있죠. 구부러진 말을 네 입에서 버리고 삐뚤어진 말을 네 입술에서 멀리하라. 구부러진 말이라는 것은 진리가 아닌 거죠. 요즘에도 무슨 청문회 같은 거 보면 참 증인으로 나와서 거짓말을 그냥 그렇게 하는 모습들이 다 훤히 보이는데 자기 자신도 괴로울 거예요. 뭐 어쩔 수 없이 거짓말을 하는데 그 구부러진 말, 그 얼마나 괴로울까요? 언젠가 다 진실이 드러날 거 아닙니까? 우리의 언어와 마음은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는데요. 마음에 가득한 것이 말이 돼서 나오고, 그러니까 그 말하는 걸 들어보면 마음에 뭔 생각을 하고 있는지 다 알죠. <laughs> 말을 하기 전에 사람은 잘 몰라요. 마음이 뭔 마음을 먹고 있는지 말을 해야 안다는 게 사람은. 하나님은 말하기 전에 아시는데 마음을. 우리는 그 사람이 말을 해야 알아요. 그런데 이것을 거꾸로 하면은, 그죠? 거꾸로 하면은 내가 마음이 그런 생각이 없었는데도 말을 자꾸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마음과 생각이 영향을 받는 거죠. 그래서 항상 감사하는 말을 하고 덕스러운 말을 하고 선한 말을 하고 거룩한 말을 하고 경건한 말을 하고 긍정적인 말을 하라는 이유가 그거예요. 그렇게 하면 내 마음이 그렇게 되니까 마음을 지키려면 언어를, 혀를 그렇게 지키라는 거죠. 엄마가 마음이 괜히 무섭고 불안해서 아기가 막 울고 있어요. 그러면 품에 안고 아이를 다독거려 주면서 젖도 먹이면서 엄마 품에 따뜻하게 안아주면서 괜찮아 괜찮아 울지마 울지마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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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달래는 말을 해주면 얘 마음이 금방 편안해집니다.
그 엄마의 그 말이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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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엄마의 그 말을 들으면서 아이의 마음이 평안해지는 거죠. 불안했던 마음이 달라지는 거죠. 그러므로 우리의 마음을 지키는데 항상 우리는 믿음의 말을 선제적으로 내뱉고 주여 자꾸 주님을 외치면서 기도의 말을 하고 기도를 하고 기도의 언어, 믿음의 언어를 내가 자꾸 하면 우리 마음을 지키기 쉬워진다는 거예요. 마음이 연약해지고 마음의 근심 구름이 가득할 때 주여 주여 믿습니다. 믿음의 말을, 주여 기도하는 말을, 찬송하는 말을, 감사하는 말을 주여 감사합니다 내뱉을 때에 그 언어, 그 기도, 그 믿음, 그런 것이 내 마음을 붙잡아 준다 이거예요. 그 마음에 영향을 미치잖아요. 그런 마음을 지킬 수가 있는 거죠. 마음을 지켜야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또 세 번째로 우리 마음을 지키는 데 도움이 되는 게 뭐냐면 우리가 눈으로 보는 것에서 힌트를 제시합니다. 네 눈은 바로 보며 네 눈꺼풀은 네 앞을 곧게 살펴라. 잠언 4장 25절에. 모범을 보이는 믿음의 사람들을 친구처럼 늘 가까이 하면 늘 은혜스러운 것을 보고 사는 사람의 그 사람들 가까이 자꾸 하니까 마음을 믿음으로 지키기가 쉽습니다. 근데 내가 자꾸 세상적인 것을 보면 마음이 흐트러집니다. 내 눈으로 뭘 자꾸 보느냐가 우리 마음을 지키는데 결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것입니다. 요즘 시대는 시각적으로 음란하고 선정적이고 그런 영상물이 우리의 인간의 타락성을 유발시키고 있어요. 폭력을 일삼는 영화나 더러운 욕설이나 세상적인 것을 자꾸 보게 되면 우리 마음이 지저분해지고 더러워지고 강팍하게 됩니다. 우리가 잘못된 것을 자꾸 눈으로 귀로 듣고 하면 내 마음이 거기에 이제 영향을 받는다. 쉽게 말하면 인풋이 어떻게 되냐에 따라서 아웃풋이 달라요. 그러니까 내가 무엇을 자꾸 안에 집어넣느냐에 따라서 이게 결과가 달라집니다. 내가 자꾸 보고 듣는 것이 세상적이면 내 마음이 부패해지고 내 마음이 시험받기가 쉬운 이런 변질된 상태가 되기 시작해서 마음의 뚝이 무너진 순간 우리는 범죄하게 되는 것입니다. 시험에 들게 되는 것이죠. 마음을 지키려면 눈으로 보는 것도 조심해야 되고 귀로 듣는 것도 조심해야 되고, 이왕이면은 우리 참 꿀송이 식구들처럼 기왕이면 좀 말씀을 같이 공부하고 같이 찬송하고 기도하고 예배하고 하는 그런 일에 늘 가까이 하는 사람들이 마음이 심령이 청결하고 깨끗한 자들. 그런데 영향을 받아야 돼요. 여러분 할 수만 있으면 가까운 사람들에게 우리 꿀송이 많이 좀 소개해 주시고 구독시켜 주시고 좋아요도 눌러주고 서로서로 이렇게 퍼져서 이 말세에 하나님 말씀을 자꾸 억지로라도 가까이 하고, 게으른 사람들은 그냥 설거지하면서도 듣고 운전하면서도 듣고 자꾸 말씀을 들음으로써 내 마음이 말씀으로 무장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마음을 지키는 것이 그것이 생사를 좌우하는 중요한 문제가 된다는 거죠. 큰 시험에 들지 않는다는 거죠. 그게 진짜 무서운 거예요. 무서운 죄악의 시험이 처음에는 작은 것에서 마음의 뚝이 무너진 데서부터 항상 시작되잖아요. 예, 시작되잖아요. 예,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마음이 꼭 변질되기 쉬운 더운 여름에 음식물 같아서 조그만 방심하면 금방 상해버리고 금방 시험됩니다. 약해집니다. 질그릇 같습니다. 깨지기가 쉽습니다. 하나님, 그래서 이렇게 말씀으로, 기도로, 찬양으로, 감사로, 믿음으로, 또 가까운 믿음의 사람들, 또 섬기는 교회와 함께 아버지, 우리가 신앙의 울타리를 잘 치고 내 마음의 울타리를 잘 치고 세상에 물들지 않도록, 세상의 더러운 것들이 넘실거리게 아버지 넘어오지 못하도록, 내 마음이 무너지지 않도록 마음의 뚝을 잘 세우고 점검하고 주여 믿음으로 이 악한 세상에 살아가는 우리들의 나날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주의 백성들 지켜주시옵소서. 성령님 지켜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약한 자 힘주시고 강한 자 바르게 주한 자 정케 함이 주님의 뜻이라. 해 아래 압박 있는 것 주 거기 계셔서 그 팔로 막아 주시어 정의가 선하니.